창세기 2장 24절 한 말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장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부입니다. 해외 토픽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서 사는 한 부인이 남편을 팔겠다고 신문 광고를 냈습니다. 그 이유가 남편이 집안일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아이들도 돌보지 않고 주말이 되면 낚시를 하거나 골프 치러 가기 때문에 견디다 못해서 신문 광고에 남편을 팔겠다고 광고를 냈습니다. 이혼도 생각해 봤지만은 자식들 때문에 이혼도 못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좀 내 마음을, 내 심정을 알아주기 원해서 남편을 싸게 팔겠다고 신문 광고를 냈습니다. 이처럼 광고에 보여주듯이 많은 가정이, 부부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5월은 가정의 날입니다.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스승의 주일, 가정의 핵심이라는 부부의 주일이 있습니다. 5월 21일이 둘이 하나가 됐다, 그런 의미로 커플데이, 즉 부부의 날입니다.
성경에서는 고린도전서 7장 3절에 보니까 남편들에게, 아내들에게 의무를 다하라, 책임을 다하라고, 즉 상호간에 의무를 다하라고, 책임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에는 남편들이여 이와 같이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라. 연약한 그릇으로 알라. 또 자식을 함께 낳았으니까 귀히 여겨라 그 말이야. 에베소서 5장 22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종이란 말은 상대방의 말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게 여기는 거야. 가장 부부싸움이 많이 하는 것이 무시해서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싸운다고 합니다. 복종은 상대방을 신뢰하지 않고는 복종할 수가 없어. 저 말을 믿을 수 없어. 그럼 어떻게 복종하겠습니까? 상대방을 신뢰하고 사랑하지 않고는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5장 25절에 남편들에게 권고합니다. 남편들이여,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처럼. 사랑은 자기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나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도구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이 아내를 그렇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은 아내에게, 사랑은 남편에게. 순종은 자기 자신을 죽이지 않고 자기가 살아있으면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자기 자신을 헌신하지 않고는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부의 관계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은 부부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2장 24절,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이다. 미국의 가정심리학가 존 그레이 박사는 결혼이란 화성인과 금성인이 지구에서 만나서 함께 지구인이 되는 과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남자가 여자가 전혀 다른 환경에서 20년 동안 30년 동안 다른 부모님 밑에서 살다가 만나서 결혼을 하면은 새로운 가정이 탄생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환경에서 전혀 다른 부모님 밑에서 그렇게 살다가 만났으니까 생각이 같을 수가 없어. 가치관이 같을 수가 없어. 마인드가 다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사랑은 상대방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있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조금씩 조금씩 서로가 양보하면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남자는 화성인, 여자는 금성인. 내 것만 주장하면 맞춰갈 수가 없다 그 말이야. 상대방을 뜯어 고치겠다? 절대 못합니다. 2, 3년 동안 그렇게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뜯어 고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맞춰가면서 지구인이 되는 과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창세기 2장 24절에 보니까 합하여 나옵니다. 합하여. 합한다는 말은 다바크인데 그 뜻은 본드로, 접착제로 두 가지 이렇게 물건을 붙이는 것, 붙여서 하나가 되는 것이 합하여입니다. 그러니까 즉 본드로, 그러니까 아교라고 하죠. 아교로 붙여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합하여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육체적으로만 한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와가 사단한테 속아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을 알게 한 열매를 따먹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1절에 아담한테 질문합니다. 내가 먹지 말라고 하는 명한 그 열매를 네가 왜 먹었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때 창세기 3장 12절에 아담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그 여자가 그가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신의 잘못을 부인으로 탓을 합니다. 쉽게 부부 문제가, 가정의 문제가 생기면 남편은 부인을, 부인은 남편을 탓합니다. 자기 자신은 하나도 잘못 없어. 아담이 그래. 지금 하나님께서 왜 선악을 알게 열매를 왜 따먹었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여자가 내게 먹게 하나이다. 따서 주었으면 내가 먹게 하나이다. 그렇게 여자를 탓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부부가 함께 기도해야지요. 자기만 썩 빠져나갈 생각을 해. 아담이 처음 하와를 봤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갈비뼈를 빼어서 여자를 만드십니다. 남자가 하와를 처음 봤을 때 아담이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2장 23절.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그 말은 아담이 여자를 보고 와 감탄하는 거예요. 와 좋다, 아름답다.
그 뜻이야. 어떻게 보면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보고 와, 황홀하다 감격을 하는 거야. 처음 봤을 때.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께서 왜 따먹었느냐? 남편한테 질문할 때 여자한테 떠넘깁니다. 여자를 탓하지요. 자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듯이 자신만 살겠다고 빠져나갑니다. 이때서부터 부부 사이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2장 23절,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이룰지어다. 더 이상 한 몸이 아니야. 생각이 달라. 이제는 부부 사이에 어떻게 보면 믿음이 깨졌어. 남편은 아내를 지금 탓하는데 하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더 이상 남편이 믿을 수 없어. 전적으로 믿지를 못합니다. 하나가 될 수 없을 때 부부 사이에 이렇게 틀어지면 반드시 자녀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이 창세기 4장 사건이야. 부부가 이혼하면 가장 먼저 자녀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정이 깨집니다. 아담 부부도 둘이 합하여 하나가 되지 못하고 남편이 아내를 탓합니다. 서로 간의 신뢰가 깨졌습니다. 창세기 4장 문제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 사이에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이 가인이고 둘째 아들이 아벨입니다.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화가 난 가인이 동생을 돌로 내리쳐 죽입니다. 이 사건은 결국은 부부의 문제다 그 말이야. 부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니까 자녀 문제가 생긴다 그 말이야. 최초의 살인사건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뭡니까? 형이 동생을. 아담과 하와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기도로 키웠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다 그 말이야. 잠언 17장 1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마른 떡이니까 얼마나 가난하겠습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제육이 고기가 가득 쌓여있는 집안이지만은 다투는 것보다 낫다 그 말이야. 돈도 많고 지위도 높고 떵떵거리며 살지만 사랑이 없고 늘 다투기만 한다면 비록 가난하게 살지만은 화목한 가정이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127편 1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가정을 세우려고 합니다. 열심히 돈을 벌어서 또 집을 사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겠다 그 말이야. 어? 열심히 막 돈을 벌어서 자녀들 잘 이렇게 좀 이렇게 뒷바라지도 잘하고 잘하겠다 이렇게 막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열심히 막 해도 결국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주셔야 된다 그 말이야. 돈 버는 일에 출세하는 일에 전부 다 시간을 다 쏟고 다 그 하는 사이에 자녀들이 잘못된다 그 말이죠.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주셔야만 수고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고 밝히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단의 제1차 공격 목표는 가정입니다. 가정. 창세기 3장에 사단이 처음 공격한 것이 아담과 하와야 가정이야, 가정. 그렇죠? 즉 내가 무너지면, 남편이 무너지면, 아내가 무너지면 우리 가정은 박살난다, 박살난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굳건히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가족교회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먼저 가정을 세우고 나를 살려. 먼저 내가 중요하다고 말이야. 내가 말씀으로 든든히 서야 가정도 든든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5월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부모는 공경의 대상입니다. 자식은 돌봄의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부부는 어떻게 보면은 끝까지 떨어질 수 없는 한 몸입니다. 오늘 말씀에 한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결국은 아내는 남편의 말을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오늘 창세기 2장 20절에 보니까 돕는 배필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부족한 것을 서로 채워주는 관계야. 아내가 부족한 것 남편이, 남편이 부족한 것 아내가 채워나가는 관계야. 그래서 믿음으로 자녀를 잘 양육해서 나보다 더 믿음 있는 자녀를 이 땅에 남겨놓고 천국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부부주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정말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며 부족한 것을 서로가 채워주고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믿음으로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